저번에 테라스룸에서 다 먹었던 연어타르틴을 만들려고요. 리코타도 살짝 넣어줘야 돼서 이 연어 타르틴에 라즈베리 잼이 들어갔는데 저도 이제 포트넘 메이슨 라즈베리 잼이 있어가지고 요거를 발라줄게요. 빵이 준비가 됐고 라즈베리 잼을, 거기는 라즈베리로 콩포트를 만들었겠죠? 잼이 아니라. 근데 저는 연어타르틴 하면 항상 타르타르 소스나 요런 걸 발랐지 라즈베리를 바를 생각을 못 했거든요. 또 때마침 연어도 있었고 라즈베리 잼도 있으니까 이렇게 중간 커피 한 잔. 전에 연어타르틴 테라스룸에서 먹고 왔잖아요. 그거 그대로 따라 만들었어요. 커피 좋고 이거를 또 집에서 제가 만들 줄이야. 같은 맛은 아니지만 맛있어요. 그래도 <laughs> 밀이랑 연어는 맛있는 것 같아요. 마켓컬리에서 판매하는 오로라 연어 있잖아요. 생각보다 맛있어요. 그리고 이 라즈베리 잼이랑 정말 잘 어울리네요. 카페에서 먹었던 샌드위치 이렇게 따라 만드는 것도 재밌는 것 같아요.
오늘은 이렇게 간만에 밥을 또 먹어봐요. <clears throat> 칼칼하니 맛있다. 네. 굴전이거든요. 이 감자를 바싹 이렇게 구워가지고 안에다가 같이 굴이랑 같이 넣어서 굽는 거예요. 근데 이게 진짜 별미. 감자가 바삭바삭해서 저 맛있더라고요. 집에서 간단하게 즐기기 좋은 야식으로 나초집 있잖아요. 이렇게 나초를 올려서 혼자 먹을 거니까 적당량. 그리고 요 아빠라고 핫 있어요. 이거를 이렇게 올려줍니다. 적당량을. 군고구마를 구웠어요. 그래가지고 저 이 버터 넣어가지고 먹으려고 구웠으니까 반을 갈라서 이 버터는 왜 다 맛있는 걸까요? 녹여가지고 같이 먹어봅시다. 치즈 듬뿍 올렸더니 완전 맛있어 보이죠? 어머, 거품이 <laughs> 너무 많이 나왔는데? 어머.
Qualified when they told me I could keep the dress.
버터 넣으니까 진짜 맛있다.
Friday night. In lieu of any actual social life of their own, Samantha, Miranda, and Charlotte had all stopped.
Fabulous. Bravo. It's tits on toast, baby, but you make it work.
여러분, 제가 그 큐브 제품 요거를 구입했습니다. 그 브루스타인데 많이들 보셨죠? 작은 사이즈인데 야외용에서도 사용할 수 있고요. 실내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데 열어서 보여드릴게요. 와우, 이렇게 지금 온 제품인데 이거는 이렇게 껴야 되고 제 브루스타 여기다 놓고 그 다음에 저는 이거를 직접 주문을 했거든요. 영상을 보라고 하네요. 그래서 이거 그대로 촬영해서 봐야겠어. 이쪽에 이렇게 고정을 하는 것 같아요. 똑같이 이렇게 안으로 이렇게 다 조립을 꽉꽉 해서 드디어 고정을 시켰습니다, 여러분. 여기다가 붙여서 이걸 씌우면 이렇게 직접 하나하나 다 꼈는데 저는 이제 월넛 컬러로 골랐어요. 그랬더니 좀 더 고급스러운 느낌? 이렇게 홈 카페 메뉴 찍으면서 엄청 잘 사용할 것 같아요. 브루스타와 함께 사용할 그 토스트 굽는 것도 샀거든요. <laughs> 여기 위에다가 토스트 구워보고 싶었는데 궁금했었는데 이제 도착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용해서 토스트도 맛있게 구워볼게요. 그리고 제가 또 산 게 토치예요. 진짜 별거 별거 다 샀죠? 그래서 요걸로 그 브라운 치즈 올린 라떼 한번 만들어보고 싶어가지고 구입했어요. 다용도로 왠지 잘 사용할 것 같아요, 이 토치. 짜라란, 저의 맛있는 토스트가 완성됐습니다. 간만에 얼음 준비해서 아이스 커피도. 커피 고수인데? 자, 저의 이 라꽁비에트 버터 꽃소금 맛은 사랑이에요, 여러분. 진짜 맛있더라고.
뭘 먹고 싶어가지고 쳐다보는 저 간절한 눈빛. 뭐가 먹고 싶어? 응? 너 간식 달라고 할 때만 나한테 이렇게 올 거야? 예전에 태국 갔을 때 샀던 밤부 향이에요. 카르마캄의 그 매장에서 여러 가지 향이 있는데 이 밤부 향은 저는 굉장히 독특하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대나무 향 냄새가 난다고 할까? 피고 있겠습니다.
Professor Dumbledore, sir. Professor McGonagall. No problems, I trust. No, sir. Little Tyke fell asleep just as we were. Try not to wake him.
이거 진짜 맛있어요.
Do you really think it's safe? A car crash? A car crash? It's an outrage. It's a scandal. I suppose not my mind. This boy's had his name down first this
오, 진짜 무겁다 이것도. 떡만 가지고 갈게요. 송화 장기지떡이라고 어떻게 생겼는지 보여드릴게요. 이게 100% 오리쌀로 만든 장기지떡이고 쌀 막걸리를 발효시켜서 만들었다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한 상자에 50개 들은 세트인데 비닐 장갑도 넣어주셨고 이거를 이제 오픈하면 짜라란 이런 떡입니다. 딱 보기만 해도 저 술떡 같은 거 진짜 좋아하는데 딱 그런 비주얼의 떡이에요. 옥수수 맛이고 이거는 그냥 기본 쌀 맛이에요. 근데 저는 옥수수가 좀 더 고소한 것 같아요.
You carry at home. Most undignified.
포도주스랑 딱이네.
Bloodthirsty mamas at their sides, and wary fathers making arrangements for only the most advantageous of matches. And of course, without my father here, that responsibility falls upon me.
A significant duty, no doubt.
Someone must guard my poor sister.
해산물집이 있어서 주문했어요. 오늘 오지라는 곳에서 새우를 좀 주문했는데 꼬막이랑 한번 열어볼게요. 이렇게 안전하게 당일로 오니까 괜찮아요. 전 요거 새우살살 주문했고요. 이거 첫 구매라 가지고 100원에 이 새우튀김 이거를 샀습니다. 역시 첫 구매 혜택이 참 좋아요. 그리고 저 꼬막 비빔밥 해 먹으려고 요 꼬막도 구입했고요. 그다음에 유부랑 새우를 많이 쓰니까 새우살도 이렇게 샀습니다. 장을 만들어 볼게요. 우선은 고춧가루 2스푼, 이렇게 한번 자, 꼬막을 우선 하나 완성했어요. 반 정도를 담아줄게요. 이제 남은 재료들을 넣고 밥에 볶아줄게요.
짠, 여러분. 제가 엄지네 꼬막 비빔밥 레시피로 꼬막밥을 만들었습니다. 짠. 비주얼 똑같죠? <laughs> 맛도 똑같아요. 진짜 맛있어. 그 레시피 그대로 만들면 이렇게 만들어 먹을 수 있어요. 완전 맛있는데? 꼬막을 사실은 꼬막을 직접 사가지고 해감을 해가지고 만들어야 되는데 저는 이제 냉동 꼬막이 팔아가지고 그걸로 사봤어요.
Lord Barbara is harmless. There'll be others. Daphne, you're a Bridgerton.
이 레시피 진짜 괜찮긴 괜찮다. 완전 맛있어요. 마지막이에요. 한 입에 다 넣어봅시다. 다 먹었어요.